네, 안녕하세요. 박영철입니다. 현대오일뱅크죠. 네, 상장 철회가 발표가 났고요. 공시도 됐고요. 심사 승인은 6월 29일 날 심사 승인이 됐었는데 증권신고서가 안 올라와 있어가지고 조금 불안불안해 보였는데 올해 2022년 대형 IPO 중 5번째 상장 철회고요. 네, 공시된 내역을 보면은 신규 상장인데 청구일이 2021년 12월 13일이었고 승인이 6월 29일, 공모 철회가 공시가 됐고요. 뭐 내용을 보면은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. 네, 그냥 뭐 공모 철회했다. 회사에서는 뭐 기업 가치를 제대로 못 받는다. 네, 자기네들이 생각했던 거품이 꺼지는 상황이니까 다음에 해도 되겠다 싶었나 보죠. 일단은 뭐 올라와서 IPO 분위기를 엉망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아예 안 올라오는 게 제 생각에는 나은 것 같고요. 총 5건 중에 현대가 2건, SK가 2건이죠. 현대랑 SK가 2대2네요. 네. <laughs> 네, 좀 괜찮은 종목들이 올라와가지고 IPO 꺼진 IPO 불을 좀 더 활활 타오르게 불장을 다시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, 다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